이분이 대전에서 그때가 겨울에, 한겨울에 시작을 했는데 겨울에 막 그 추운 날에 한 번도 안 빼놓고 대전에서 그렇게 매번 오시는데 항상 얼굴이 이렇게 발그레 하셔가지고 정말 조용히, 진짜 조용히 되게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계시는데 어딜 가나 계시는 거예요, 이분이 그 뒤로. 랠리든 어디든 저기 뭐 대구에서 세미나를 해도 오고 광주에서 세미나를 해도 오고 이러시는 거예요. 집이 어디신지 대전인데. 그래서 이분 되게 궁금하고 되게 어, 묵직한 분이구나 그런 걸 느꼈거든요. 근데 어떤 간절함이 있길래 그렇게 대전에서 예, 포기 안 하고 그렇게 끝까지 참여를 하시고 결국엔 이브이피라는 성과를 내셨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강그룹에서 피엠 사업을 하고 있는 브이피 정은진입니다. 저희 상위 스폰서님은 저에게 피엠을 전달해 주신 큰언니인 정혜숙 사장님과 피티 한복희 스폰서님이십니다. 발표에 앞서 저보다 잘하시고 뛰어나신 사장님들이 해강그룹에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이 배워야 하는 부족한 저에게 성장 비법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의 발표는 성장 비법이라고 말씀드릴 것도 없이 부끄럽지만 제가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비법 첫 번째, 제 가방 속에는 언제나 항상 액티바이즈를 가지고 다니기입니다. 사업 초기에는 지퍼백에 액티바이즈 세 스푼을 소분하고 파워 칵테일과 리스토레이트 각 세 봉지씩 삼 일치 샘플이라고 만들어서 드렸지만 제품은 제품대로 소진이 빨리 되는 반면에 효과는 생각보다 좋지 않았습니다. 피엠의 제품, 제품력에 놀라서 호기롭게 사업을 시작하였지만 네트워크 사업의 첫 어려움이 저에게 찾아온 그 시기에 해강그룹의 시작점이신 권경희 그룹장님의 강의가 저에게 나침반이 되어 방향을 알려주었습니다. 사업자라면 가방 속에 항상 액티바이즈를 통째로 놓고 다녀야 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종이컵에 다섯 스푼을 타서 먹이고 믹스커피 실험까지 보여주고 그렇게 액티바이즈를 한, 하루에 한 통씩 쓰고 다니면 금방 피티라는 직급을 갈 거다라고 하신 말씀을 듣고 그날 이후 항상 제 가방에는 액티바이즈, 커피 등등 데모백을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참고로 일반 가방을 데모백으로 만들어서 쓰다 보니 참 불편한 점이 많았고 많은 그룹장님들이나 리더, 리더님들이 피엠 공식 데모백을 들고 다니시는 모습을 보면서 부러웠는데 어, 저도 요번에 National Congress 행사 door gift로 데모백을 손에 넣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장 비법 두 번째는 사업 초기 네트워크 사업이 팀워크로 움직여야 하는 사업이라는 개념이 없다 보니 혼자 맨땅에 헤딩하는 수준이었고 혼자 공부는 하고 있지만 제가 살고 있는 대전에서 도움받을 곳이 없다 보니 제품 전달력과 네트워크 사업 경험이 전혀 없던 저는 제대로 된 준비가 덜 된 상태로 누군가를 만났을 때 돌발적인 질문, 질문을 받게 되면 어떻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즉각적인 응대가 부족했을 때 그러던 그때 해강그룹에서 매주 화요일마다 수유센터에서 아이엠엠 직급 도전을 목표로 아이엠엠 팩토리 참가자를 모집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망설임 없이 신청하였고 눈 내리는 일월 대전에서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로 매주 화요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여를 해서 여러 그룹장님들과 그리고 리더님들의 생생한 실전 노하우를 제 것으로 만든 것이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해강그룹에서 운영하는 모든 단체 대화방을 잘 아실 겁니다. 해강그룹 정보공유방, 해강그룹 한성주 그룹장님 방, 그리고 해강그룹 사업자 방, 모든 그룹방에 올라오는 정보는 꼭 정독을 했습니다. 특히 동영상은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라도 꼭 봐야 그날 하루를 마무리가 되는 것 같-, 같았고, 안 하고 그냥 잠들면 뭔가 할 걸 안 한 것처럼 찜찜하고 내가 성장하는 데 필요한 스킬이 뭔가 하나라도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또 모르는 무언가의 정보가 튀어나올 것만 같아서 안 보면 궁금해서 못 참았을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해강그룹의 단체 대화방은 제가 성장하는 세 번째 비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비법은 바로 해강그룹 줌미팅입니다. 제가 아이엠엠 팩토리를 거쳐서 아이엠엠 직급이 되기까지 한복희 스폰서님과 한성주 그룹장님의 조언과 가르침이 컸습니다. 특히 한성주 그룹장님께서는 다음 주 수요일 줌미팅 정은진 사장님 발표해 보실래요? 라고 과제를 내주었을 때 솔직히 소심한 성격 탓에 떨리고 못한다고 해야 되나? 라고 순간 고민도 했었지만 일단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고 발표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였던 게 제 머릿속에 자동으로 입력이 되면서 실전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발표 준비를 할 때 한성주 그룹장님께서는 과거에 고민형에게 발표 연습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저는 남편과 평택에 살고 있는 넷째 언니를 대상으로 발표 연습을 하고 문제가 있는 부분은 피드백을 받고 수정해 나가면서 보완해 나갔습니다. 그 덕분에 남편은 물론 넷째 언니까지 저의 연습 상대를 해주면서 이젠 나도 달달달 <laughs> 외워진다라고 할 정도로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면서 사업까지 현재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육남매인데 온 가족이 모두 다 피엠 매니아가 되었고 그중에 다섯 명의 자매가 다 피엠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만나면 매일 대화가 피엠 이야기로 시작해서 피엠으로 끝납니다. 이게 바로 가족 사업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장 비법 다섯 번째, 제가 피엠을 작년 시월에 만나서 이제 만난 지 딱 일 년이 되었습니다. 올해 일월 아이엠엠 팩토리 일기로 해강그룹 시스템에 참여해서 이제 브이피라는 직급까지 에피소드가 참 많았습니다. 네트워크 시스템의 경험이 풍부하신 사장님들은 단기간에 피티를 달성하고 에스피, 지피 빠르게 성장하시는 모습이 부럽기도 하지만 저는 그분들과 준비된 상태부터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당연히 스피드도 다르다는 것을 시스템에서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씨엘 직급이 되었을 때 저도 지피 또는 피피 직급에 도달해 있다면 그분들도 성공한 사업가이시겠지만 저 역시도 성공을 한 사람으로서 시간적인 자유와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 그룹장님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국 리더의 자리, 그룹장님의 자리에서 모두 만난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말씀을 이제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장님들이 아이엠엠에서 성장을 멈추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아이엠엠 직급도 쉽게 되는 그런 직급이 아닌데 그 많은 사장님들이 왜 포기를 하셨을까요? 제 개인적인 견해는 혼자서 사업을 진행하시고 시스템 참여가 조금 부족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시스템에 참여해서 내가 보고 듣고 배운 대로 잘하고 있다면 속도의 차이일 뿐 성장할 잠재력은 피엠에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다섯 번째 성장 비법은 바로 해강그룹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참여가 곧 성공의 좌우의 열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 글을 적다 보니 답은 시스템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요. 명품그룹, 해강그룹에 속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해강그룹 모든 사장님들도 스폰서님과 그룹장님께서 하라는 대로 따라쟁이가 되다 보면 네트워크 일도 모르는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모두 정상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부족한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갯벌에서 진주를 찾은 것 같은 <laughs> 느낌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와, 정은진 사장님 그동안에 정말 스피치의 기회를 못 드린 게 너무 죄송스러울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 정말 많이 성장을 하셨는지. 와, 그 아이벤 팩토리 때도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스피치를 시키고 했었잖아요. 그때랑은 너무 이 단단함의 차이가 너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 성장을 하신 것 같아서 오늘 스피치 하신 거 들으시고 많은 분들이 되게 많이 이 용기와 희망을 얻으셨을 것 같고 저 또한 사장님의 그 마인드에서 배워지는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정은진 사장님, 제가 이브이피라고 소개했는데 브이피이신가요?
네, 네.
네, 이브이피 이번 달에 되시라고 <laughs> 제가 그렇게 소개를 했나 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피치를 들었는데요.
정은진 사장님 스피치 들으면서 뭐 지금도 막 눈시울 <laughs> 뜨거운데 왜 그러냐면은 네트워크를 한 번도 해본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 정은진 사장님 스피치 듣고 아이엠엠 팩토리 때 오셔서 나와서 발표하던 모습이 눈에 선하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정은진 사장님이 대전에서 오시는지 몰랐어요. 왜냐면 하도 자주 오니까 그냥 어디 서울에 계시나 보다. 그냥 한복희 사장님 파트너시라고 그러니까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세상에 대전에서 그렇게 오셨다. 그래서 저는 우리 여기 지금 우리 그룹원 사장님들한테 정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사장님들 믿으셔야 돼요. 정말 믿으셔야 돼요. 시간 지나면 바로 피티 다 되시는 거고 에스피 되시는 거고 지피 되시는 거고 씨엘 우리 다 가는 거다. 그래서 우리 해강그룹 사장님들 너무나 자랑스러워요. 너무나 자랑스러워요. 그래서 사장님들 이 줌 미팅 그리고 우리 해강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도 각자의 성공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애쓰신 거 너무나, 어, 감사드리고 우리 더욱더 한 발짝 한 발짝 아프리카 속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 함께, 우리 함께 멀리 멀리 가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그룹장님이 우리 스피치 해주신 분들의 그 스피치에 너무 감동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룹장님뿐만 아니겠죠. 여기 이제 오늘 들으신 모든 분들이 이분들의 그 성장 비법에 진짜 마음이 많이 다 동요가 되신 것 같습니다.